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사천 본사에 대규모 첨단 연구개발 시설을 새로 갖췄습니다. KF-X와 소형 민수 무장 헬기 등 신규 사업의 핵심 전진기지가 될 전망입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항공기 개발센터가 힘찬 새 출발을 알립니다. 지상 7층, 전체 면적 2만 4천여 제곱미터 규모인 카이 항공기 개발센터에는 항공기 설계 등을 담당하는 연구동과 첨단 시험동이 함께 들어섰습니다. 항공기 개발센터에는 카이의 핵심 연구개발 인력 1,500여 명이 근무할 예정. 3,400여 명인 카이 전체 직원 가운데 절반가량이 이곳에 새로 둥지를 틀게 됐습니다.
이렇게 건립된 항공기 개발센터는 명실공히 국내 항공우주산업 개발 분야의 메카로서.
이번 센터가 완공되면서 카이는 그동안 분산됐던 연구개발 인력과 장비를 통합 운영해 효율성을 높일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에 완공된 항공기 개발센터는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과 소형 민수 무장헬기 등 신규 개발 사업을 담당하게 됩니다. 지역에 본사를 둔 대기업들이 잇따라 수도권으로 연구개발 시설을 옮기는 상황에서 지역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한 카이. 카이 항공기 개발센터는 앞으로 수리온 파생형 헬기 개발과 차세대 중형위성 개발 등 국내 항공우주 기술 발전의 핵심 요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경상남도가 마산 자유무역지역 현대화 사업에 예산을 지원하지 않아 공사가 중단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이유를 알고 봤더니 경상남도가 자유무역지역 이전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송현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구조 고도화를 통해 경쟁력 회복을 추진 중인 마산 자유무역지역. 하지만 경상남도가 협약한 210억 원을 내놓지 않아 현재 공사가 중단돼 있습니다. 대신 경상남도는 자유무역지역 이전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산 자유무역지역을 창원 평성산업단지로 이전하고 주상복합 건물 등을 짓겠다는 겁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관계자는 지난달 말 조규일 전 미래산업본부장 등 경남도 관계자들이 찾아와 이에 대한 협조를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유무역 지역으로서 역할 수 있는 역할 이상의 어떤 뭐가 나온다라면 뭐 우리가 검토는 해보겠는데 지금 뭐 그런 게 없지 않느냐. 뭐 만약에 그걸 하고 싶으면 뭐 좀 구체적으로 확실한 계획을 가지고 와라.
네.
하지만 당사자인 마산 자유무역지역 101개 입주 업체와는 사전 협의가 없었습니다.
종업원이 몇백 명이 있는 데서 또 수출이 계속 매일 들어오고 나오고 해야 됩니다. 그런 항만시설이라든가 하는 것들 때문에라도 여기에서 해야 됩니다.
이런 데다 신규 산업단지의 전망도 불투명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기반시설 등 산업단지가 자리 잡는데 15년에서 20년 정도가 걸려 기존 업체 이전과 신규 업체 유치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 기업들이 거기서 다시 세팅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그 기업들 나름대로 이제 기업 간 거래 관계가 형성돼 있을 거고 네트워킹이 있을 거고 종업원들이 거기서 가까이서 출퇴근하고 있을 건데.
경상남도는 논란이 되고 있는 현대화 도비 투입 거부와 이전 문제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어 우려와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진해경찰서는 상습적으로 주택에 침입해 금품 1,000여만 원어치를 훔친 혐의로 34살 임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임 씨는 지난 9월부터 석 달 동안 10여 차례에 걸쳐 창원시 진해구 대야동 일대의 주택에 침입해 귀금속 등 금품 1,500여만 원어치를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수년째 제자리 걸음이던 옛 진해화학당 정화 사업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뤄집니다. 정밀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대부분의 땅이 불소와 니켈로 오염돼 있었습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화학 비료 공장이 있던 옛 진해화학 자리, 폐석고가 무더기로 쌓여 있고 오염된 석고수는 큰 저수지가 됐습니다. 부영이 지난 2003년 아파트를 짓겠다며 51만 제곱미터를 사들인 뒤 그대로 둔 겁니다. 이곳이 오염됐다는 문제가 제기된 지 8년 만에 정밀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사 결과 땅 대부분이 불소와 중금속 니켈로 광범위하게 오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납과 아연, 카드뮴도 나왔고 최대 6m 아래까지 오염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표부터 지하 1m까지 가장 광범위하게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모든 범위가 오염이 되었다고 확인됐습니다.
불소가 가장 많이 나왔는데 오염 토양이 32만 9천 세제곱미터고 여기다 야적된 폐석고 65만 8천 세제곱미터도 처리해야 합니다. 25톤 화물차 6만 대 가까운 양입니다. 오염된 석고수 30만 세제곱미터도 제거해야 합니다. 그동안 부영은 세 차례나 창원시의 정화조치 명령을 따르지 않아 고발됐습니다.
폐기물 매립장이 어느 정도 한정돼가 있기 때문에 저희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그 매립장이 별로 없었습니다.
추정되는 정화사업 비용은 700억 원 정도, 민간협의회는 감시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정화가 제대로 되려면 이 돈이 투자가 되지 않으면 정화가 제대로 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영은 다음 달부터 정화사업을 시작해 2년 안에 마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
추위의 기세가 매섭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10도 안팎까지 떨어졌고 그 밖의 지역도 어제만큼 기온이 내려갔습니다. 출근길 옷차림을 더욱 든든하게 하셔야겠고요. 이번 추위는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7도 안팎으로 지금보다 10도 이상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구름량도 적겠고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는데요. 대신 대기가 무척 건조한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현재 창원을 비롯한 6개 시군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불이 나지 않도록 화재 예방에 신경 쓰셔야겠고요. 옷차림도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 8도 안팎까지 내려갔고 낮 기온은 1, 2도가량 오르겠습니다. 김해 8도, 창원은 7도로 예상됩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1월 중순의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주 영하 6도로 시작해 사천 8도, 합천은 7도로 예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오후부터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북서 내륙을 중심으로 눈 또는 비 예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 기온도 조금씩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함양군은 자금난을 겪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2016년도 융자 지원을 한 달 앞당겨 다음 달 27일까지 신청을 받아 지원합니다. 산청군이 산업통상자원부의 2016년도 도시가스 추가 공급 지원 지역으로 확정돼 오는 2019년부터 도시가스를 공급받습니다. 밀양시는 3.13 만세운동과 밀양 출신 독립운동가의 활약을 벽화나 조형물로 재조명한 항일운동 테마거리를 밀양 내일동 일대에 조성했습니다. 거창군은 얼음 조각 작품 전시와 썰매타기 등 다양한 겨울놀이가 이어지는 금원산 얼음축제를 내일부터 다음 달 말까지 엽니다. 창원시가 대형 유통업체 진출 등으로 고사 위기에 처한 동네 서점을 살리기 위해서 동네 서점 38곳을 창원 지역 서점으로 인증하고 다양한 지원에 나섭니다. 지역 서점 인증 기준은 주 3개월 이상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서적 전시와 판매 면적이 전체 바닥 면적의 51% 이상인 곳 등입니다. 창원시는 창원 지역 96개 기관이 모두 지역 서점에서 책을 구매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등 다양하게 지원할 계획입니다.
방과 후 돌봄 서비스 요구가 가장 많은 시간대는 오후 5시부터 7시까지로 나타났습니다. 김해시가 1,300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방과 후 돌봄 서비스를 알고 있는 비율은 50.1%로 2명 중 1명꼴로 해당 서비스를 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시간대는 오후 5시부터 7시가 38%, 오후 3시부터 5시가 27.8%로 전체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